8월 21일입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날이 밝았습니다. 이 날을 아버지의 말씀으로 시작하니 우리 마음이 평안하고 감사합니다. 말씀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정확한 당신의 뜻을 전해주십니다. 이 말씀으로 하나님 만나서 오늘 하루를 정말 기대감 속에, 소망 속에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3절입니다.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3절입니다. 11장 26절, 43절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 나갈 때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 아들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일로 행하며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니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은 이제 죽게 됩니다. 그는 40년을 다스리고 그도 이제 이 세상의 끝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죽기 전에 그에게 대적하는 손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이 열왕기 상부터 끊임없이 나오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 왕을 통해서 수많은 죄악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로 퍼져나가는 일의 계기가 되는 그 여로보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등장합니다. 그는 큰 용사라고 나옵니다. 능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솔로몬에게도 많은 신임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사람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나옵니다. 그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그가 우상 숭배함으로 영적인 간음을 함으로 하나님이 그 나라를 이제 솔로몬 자손들에게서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주기로 작정했다는 것은 어제 본문을 봅니다. 그 첫 번째 대상이 바로 이 여로보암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 여로보암이 이동하는 중에 오늘 본문의 29절에 보니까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 나아갈 때에 한 선지자를 만납니다. 선지자는 아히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아히야라는 선지자가 그와 만나게 되는 장면 나옵니다. 다른 사람이 없습니다. 딱 단 둘이 있는 그때에 이 아히야의 선지자 아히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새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 새 옷을 12조각으로 찢습니다. 그리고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줍니다. 그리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죠.
30절부터 31절입니다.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렇게 나옵니다. 10지파는 너의 손에 이제 주겠다. 대신 한 지파는 내가 사랑한 다윗을 생각해서 한 지파만 솔로몬의 후손들에게 남겨주겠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한 지파는 뒤에 보면 알지만 유다 지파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10지파 되는 겁니다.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중에 이 여로보암에게도 말씀을 합니다. 메시지를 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악한 사람을 하나님이 왜 택했을까? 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또 실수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악한 일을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보는데, 그런데 이 사람을 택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 37, 38절 보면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너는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 내가 세웠다. 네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다. 모든 권한과 권력과 능력과 힘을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이 여로보암에게 허락하셨다는 걸 말씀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죠. 38절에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네가 만약에 나는 너에게 모든 권한을 다 줬는데 네가 내 율법을 지키고 다윗이 걸어갔던 것처럼 그 길을 쫓아가고 우상숭배하지 않고 영적인 간음, 나를 배반하지 않으면 너로 인하여 네 후손들에게도 계속 그와 같은 복을 허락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전제 조건이 붙죠. 그런데 전제 조건 붙기 전에 먼저 뭡니까? 다 줬다고 얘기합니다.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하라는 겁니다. 원하는 대로 다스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항상 이러세요. 가만 보면 그분이 우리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마음껏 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과 또 우리의 수준을 넘어선 하나님이 무한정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먼저 이렇게 임해요.
아담과 하와에게도 똑같죠. 다 줬잖아요. 다 다스리게 하고 이름도 짓게 하고 다 줬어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이것만 안 하면 돼. 그런데 사람은 항상 그것까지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거죠. 이 여로보암에게도 다 권세를 주었습니다. 심지어 12지파 중에 10지파의 권세를 주었습니다. 마음껏 다스릴 수, 하지만 네가 내 길만 쫓으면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게 어느 게 더 힘들까요? 사람 마음이 다 갖고 싶으니까 마지막 하나까지 갖고 싶은 것. 너에게 다 줬는데 내 명령만 따르는 것. 우리가 하나님에게 가까이 있으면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욕심이 하나님을 앞서가면 그건 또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우리의 욕심과 정욕이 제어되지 않으면 그것만큼 하나님과 가깝게 못 가게 하는 것 없습니다. 눈앞에 아른아른 하거든요. 하루 종일 생각나거든요. 그리고 그 재미와 맛을 알거든요. 그러니 하나님 생각이 안 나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는 반대로 그에게 40년을 통치하면서 수없이 많은 것을 다 주었는데 그는 하나님을 버리는 순간에 그가 통치하던 12지파, 레위지파를 빼면 11지파 되는데 그 10지파를 다 빼앗기게 됩니다. 한 지파, 자기 집안, 유다 지파만 남는 거죠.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뛰어나도, 솔로몬이 아무리 뛰어나도 사실은 자기 집안 하나 다스릴 수밖에 없는 사람 정도에 불과합니다. 한 지파, 그것도 대단하죠. 유다 지파 다스릴 수 있는 정도의 능력에 불과해요. 그런데 그가 모든 12지파를 다 다스릴 수 있었던 건 뭡니까? 하나님이 권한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라는 그 능력이 벗겨지면서 냉정하게 솔로몬 그 자체, 그 본질이 남아있는 순간에는 한 지파 다스리는 것도 버거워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많은 것 하나님이 허락해 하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합니까? 여러분의 능력으로 가졌다고? 여러분이 열심히 해서, 노력해서, 수고해서, 지혜로워서, 최선을 다해서 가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지 않으면 우린 하나도 제대로 가질 수 있는 능력 없습니다. 민낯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민낯이 드러나요.
열 지파는 하나님이 선물로 덤으로 주셨던 거예요. 그러니 다스릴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손을 걷어가 주시니 이제 남는 건 자기 집안밖에는 없었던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능력으로 살고 있다고 믿으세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비즈니스 하고 있다고 믿으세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직장생활하고 있다고 믿으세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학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믿으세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재테크했다고 믿으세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자식을 잘 키워냈다고 믿으세요? 하나님의 돌봐주심이 없으면, 민낯이 드러나면 정말 보잘것없는 것밖에 남지 않습니다. 솔로몬을 통해서도 우리가 뼈저리게 느낍니다. 하나님 붙잡으십시오. 그분 붙잡아서 받은 은혜가 이만큼입니다. 그 은혜를 셈하고 그 은혜를 다시 생각하고 그 은혜의 감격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아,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나에게 우리 가정을 주셨구나. 아내와 자녀를 줬구나. 이 비즈니스를 줬구나. 이 직장을 줬구나. 이런 재산을 줬구나. 하나님에게 모두 초점을 맞추고 생각해 보시면 우리의 보잘것없는 것들이 더 선명하고 모든 건 은혜와 감사만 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걸로 오늘 하루를, 앞으로의 삶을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겁니다. 내 능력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에게 덧입혀진 거니까 은혜로 감사로 받고 기뻐하고 만족하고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그 은혜 속에 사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 내가 하나님 어떻게 목사가 돼서 목회할 수 있는 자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얼마나 대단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이 땅 가운데 살 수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다 부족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데 하나님이 덤으로 은혜로 덮어주신 것 때문에 이렇게 누리고 삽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적인 간음을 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